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성품은 원래 선악이 없는 것이나 습관에 따라 선악의 인품이 있어지나니 습관은 곧 당인의 처음 한 생각이 좌우의 모든 인연에 응하고 또 응하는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라. 가령 그대들이 공부에 발심하여 처음으로 이 도량에 와서 스승과 동지를 만나고 법과 규칙을 지켜나갈 때에 처음에는 모든 일이 서투르고 맞지 아니하여 감내하기가 어려우나 그 발심을 변하지 아니하고 오래 계속하면 차차 마음과 행동이 익어져서 필경에는 힘들지 아니하고도 자연히 골라지게 되나니 이것이 곧 습관이라. 이와 같이 좌우의 인연을 따라 습관되는 이치가 선과 악이 서로 다르지 아니하나 선한 일에는 습관되기가 어렵고 악한 일에는 습관되기가 쉬우며 또는 선한 습관을 들이기 위하여 공부하는 중에도 조금만 방심하면 알지 못하는 가운데 악한 경계에 흘러가서 처음 목적한 바와는 반대로 되기 쉽나니 이 점에 늘 주의하여야 착한 인품을 이루게 되리라. 이상은 대종경 수행품 삼십 장 말씀입니다. 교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대종사님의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오늘 또 행복열차에 승차하셔서 즐거운 일만 가득하기를 염원드립니다. 어, 제가 음, 어떤 사이트를 하나 보았는데요. 그 사이트에 딱 세 글자가 있었어요. 비워요. 그래서 무엇을 비우라고 말하는 건가 하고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속을 비워서 다이어트 해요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어, 저는 좀 직업이 성직자이잖아요. 그래서 아, 비우는 게 속을 비워서 다이어트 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하나 우리는 공부인이기 때문에 정신을 비워서 정신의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는 것도 참 중요하겠다. 그래서 제가 속정 비움 챌린지라는 어, 단어를 스스로 만들어 보았어요. 어, 음식물을 섭취해서 속을 비워서 다이어트 플러스 운동.
이렇게 하면 속 비움의 다이어트가 되겠고, 어, 아침에 마음을 모으고 명상의 시간을 잠깐이라도 가져서 정신을 맑게 하고 아침을 출발을 한다면 하루 종일 그 챙기는 마음으로 여여하고 따뜻하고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아름다움과 행복을 전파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정신을 비우는 챌린지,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저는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비움 챌린지에는 속을 비우는 챌린지와 정신을 비우는 챌린지로, 속정 비움 챌린지로 오늘 하루 우리 교도님들, 어, 잘 비워서 가볍게 어떤 상황에서도 정말 날아갈 듯이 가벼운 그런 상태로 오늘의 삶을 갖고 가시면 어떨까요? 어, 비움이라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챙기고 또 챙겨야 이 비움의 챌린지를 극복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도전한다는 거는 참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 도전이 의미 있는 도전이라야 더 아름답겠죠? 우리 교도님들 오늘 비움 챌린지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속을 비우고 정신을 비우는 챌린지. 속을 비우는 챌린지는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지만 정신을 비우는 챌린지는 어, 어떻게 하는 거지? 라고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잠깐 멈춰서 나를 바라보는 시간이에요. 이러한 시간들을 많이 갖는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집중할 수 있는 나를 바라보는 시간을 단 일 분이라도 순간순간 챙기면 정말 정신의 그 잡다한 생각들을 다 비우고 그리고 끓고 있는 탐진치를 다 비우게 되어서 정신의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원불교에서는 한때 음, 자신성업봉찬이라는 타이틀을 두고 일 분선 권장하는 그런 운동이 있었습니다. 이 일 분선은 내 마음을 단 일 분이라도 이렇게 산란하게 하는 나의 마음을 지그시 바라보면서 강물이 출렁거리는 바다가 파도가 많은 그런 상황들을 고요하게 잠재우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일 분이라도 내 마음을 종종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에 비율을 어느 정도 두어서 챙기는 마음을 가지면 정신의 비움이 된답니다. 그래서 우리 교도님들 오늘 속도 비우고 정신도 비우고 비움 챌린지 도전 어떠세요? 우리 교도님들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